상대하러 가봅시다. 자, 도착. 잘 있었어? 맞다! 천관산에서 있었던 일은 고마워. 눈앞에 수많은 역경이 있었을 텐데 포켓몬과 함께 이겨내고 여기까지 왔구나. 그건 다시 말하자면 매 순간 자신을 이겨왔다는 말이기도 해. 그렇게 해서 손에 넣은 너의 강함이 나에게도 느껴지는 것 같아. 자, 이야기는 이 정도로 할까? 여기에 온 목적은 이미 알고 있으니까. 포켓몬 리그 챔피언으로서 너의 도전을 받아주겠어. 자, 마지막 포켓몬 챔피언 난천과 승부를 겨뤄봅시다. 챔피언 난천이 승부를 걸어왔다. 아, 첫 턴은 화강돌. 자, 우리의 수색대원 해피너스. 그래도 다행인 거는 해피너스를 보내서 다행이다. 매지컬 샤인을 쓸 수 있으니까. 방어가 좀 딸려서 좀 불안불안하긴 한데. 자, 매지컬 샤인이면, 아, 근데 생각보다 데미지가 많이 안 들어가는데? 그냥 매지컬 샤인을 계속 써. 어쩔 수 없어. 아, 방어가 낮으니까 확실히, 아, 너무, 너무 시게 받는데? 데미지를? 아, 그놈의 자목열쇠, 아, 자, 자목열매 진짜, 아, 씨! 회복시켜. 기습, 아, 오케이! 매지컬 샤인 한 번 더. 오케이, 기습 피해주고. 자, 매지컬 샤인 한 번 더. 아, 이번에 제가 회복약 쓰겠다, 씨. 쟤도 회복약을 쓰네. 나 두 번밖에 못 쓰는데, 이제. 아, 급소 맞아서 그만큼 단 거야? 오케이, 마지, 그래, 마지막 한 번 더 쓰고. 제발. 오케이, 컷. 오! 쉽지 않다. 자, 디아루가 얼마나, 얼마나, 오! 오우, 너무 아픈데? 회복약 한 번도 안 쓰네. 아이고. 아, 아이고, 아프다. 좋아, 좋아. 아, 제발! 아! Oh my god. 아, 씨. 아, 이거 골 때리게 됐네. 아, 데미지 근데 많이 안 들어갈 텐데. 아, 씨, 큰일 났다. 아, 이거 나 한 방에 가겠다. 아. 아, 안 맞았어. 아, 씨, 잠깐만.
안되겠다. 화강돌 보내고 약쟁이 등장. 어그로 끌게 하고 애들 다 회복시킨다. 이렇게 디아루가 회복 다 시키고. 아, 화강돌 미안하다. 너가 무슨 고생이니. 그렇기 때문에 너를 한 번 더 한번 회복해줄게. <laughs> 회복시켜줄게. 그래서 이런 식으로 버텨줘야 돼. 아,
One eternity later.
섀도우볼 한 번 더. 한 턴 버틸 수 있, 있니? 오케이, 버텼다. 섀도우볼! 아! <laughs> 아, 이거 진짜, 이거 뭔 싸움이야 이게. <laughs> 진짜 개판이다, 개판. 오케이. 아, <laughs> 이게 뭐야, 이거 승리 맞아? <laughs> 뭐야 이게. 아, 진짜 밀로틱이 진짜 개헬이다. <laughs> 어, 잠깐만, 에너지볼 이거. 오. 와, 생각보다 많이, 어우, 생각보다 아픈데? 한 번 더 지진. 오케이. 오. 일단은 그대, 그대로 싸워보자. 오케이, 한방 컷. 그치, 이거지. 피 얼마나 채우니? 와, 피 많이 찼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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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 한 턴 정도만 버티면 돼. 한 턴 정도만 버티면 돼. 이렇게 밀리는 게 얼마만인지 모르겠다고? 난, 난, 나도 미칠 것 같아, 지금. <laughs> 이게 뭔 싸움이야, 이게. 제발, 한 턴만 버텨! 한 턴만! 한 턴만! 아, 아, 이걸 한 방에 가버리네. 아, 냉동빔. 아, 냉동빔. 자, 화강돌 보내고. 아, 칼춤 진짜 개바. 아, 큰일 났다. 야, 남은 애들 중, 아, 얘네들 전부 다, 아, 지진에 한 방 갈 애들인데. 아, 두 배, 칼춤에다가 두 배 공격이면은 너무 아픈데?
아, 이거 큰일 났다. 너무 아프다. 디아루가. 아, 디아루가도. 아, 한키리아스 진짜 미쳤다. 아, 이거 어떡하지? 아, 너무 아파. 아, 진짜 계속 기력의 조각으로 애들 돌려, 이거, 이, 이거야말로 돌려막기지, 이게. <laughs> 와, 피일. 아, 진짜 약으로 돌려막기 하고 진짜 난리 났다, 지금. <laughs> 와, 이번 판에 약을 도대체 몇 번을 쓰는 거야? 와, 너 진짜 장하다, 해, 해피너스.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제발! 오, 피했어! 어! 제발! 어! <laughs> 아! 이거 승리 맞아? <laughs> 와, 진짜 약 때문에 이겼다. 약 때문에. 아, 진짜 이게 뭐야. <laughs> 아, 나 이거 이긴 거 같지가 않아. <laughs> 이겼는데 왜 진 거 같지? 나 분명히 이거 이긴 건데 왜 진 거 같지? <laughs> 아, 아무튼 뭐 이겼으면 됐지 뭐. 이겼으면 됐지 뭐. 약 쓰는 것도 전략의 일부잖아. 너무 많이 써서 그렇지. <laughs> 진짜. 조금 전까지 너는 최강의 도전자였어. 그리고 지금은 최고의 포켓몬 트레이너로서 챔피언이 된 거야. 이렇게, 이렇게 해서 뭐 너무 힘, 진짜 힘겹게 난천 이겼습니다. <laughs> 아, 왜 너, 너, 아, 이긴, 기분이 안 좋아. <laughs> 훌륭해. 정말 멋진 시합이었어. 포켓몬이 최대한의 힘을 발휘를 할 수 있도록 약을 쓰면서 엄청난 돌려막기로 이뤄낸 멋진 <laughs> 승리였어. 열정과 차분함, 이 두 가지를 모두 겸비한 너와 포켓몬이라면 언제 어디서 무슨 일이 있어, 있더라도 이겨낼 수 있을 거야. 시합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 그럼 이걸로 신호지방의 새로운 챔피언 탄생이구나. 자, 저 리프트에 타렴.
자, 난천 상대로 정말 힘겹게 승리를 쟁취를 하면서 챔피언 자리에 올라서게 됐습니다. 오케이. 뭐 약을 많이 쓰든 돌려막기를 했든 뭐가 됐던 간에 난천 상대로 승리를 했고, 이 앞에 있는 것이 전당 등록의 방. 어, 마박사님까지 오셨군요. 조금 전 시합은 훌륭했다. 어머, 마박사님. 흠, 포켓몬 도감을 맡긴 아이가 여기까지 왔으니 그 성장을 지켜보는 오는 것은 당연한 일이지. 어쩐지 어른스러워진 것 같구나. 아주 믿음직스러워 보여. 박사님은 여전히 아이들을 좋아하시는군요. 이쪽으로 와줘. 마박사님도 오세요. 자, 안으로 들어가 봅시다. 여기에 들어오는 건 오랜만이군. 제가 챔피언이 되었을 때라면 꽤나 옛날 일이네요. 자, 전당 등록을 시작하자. 이곳에 새기는 것은 너의 이름이지만 남는 것은 여기까지 오는 동안이었던 너의 추억. <laughs> 손발 오가르더라. <laughs> 자, 포켓몬 리그의 힘겨운 시합을 모두 이겨낸 너와 파트너로서 함께 싸워준 포켓몬을 이 머신에 기록하자. 자, 여기에 우리 여섯 명의 도핑을 엄청 많이 받아온 포켓몬들 <laughs> 등록을 합시다. 전당 등록을 축하합니다. 첫 번째, 해피너스, 토대부기, 램펄드, 루카리오, 화강돌, 그리고 마지막으로 디아루가. 자, 이렇게 해서 포켓몬 리그 챔피언 축하합니다. 위! 아, 힘겹게 사천왕과 챔피언을 승리를 하면서 전당에 등록을 했고, 이로써 브릴리언트 다이아몬드 버전 첫 번째 스토리 부분은 완료되었습니다. 그래도 뭐 아직 끝은 아니니까 아직 요 뒤에 할 것은 많이 남았으니까 그 뒤에 있는 컨텐츠들도 즐기도록 하겠습니다.